안녕하세요. 오늘부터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뱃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, 단순히 나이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하지만 뱃살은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운동, 식단 말고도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뱃살 관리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한 숟가락 덜어내기 습관 만들기. 밥 한 공기, 반찬 한 접시 그대로 드시나요? 중년 이후에는 조금만 덜어도 큰 차이가 생깁니다. 식사를 할 때마다 한 숟가락 덜어내는 습관을 들이면 한 달만 해도 수백 칼로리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처음에는 아쉽지만 이 습관이 몸에 배면 자연스럽게 위 크기도 조절되면서 뱃살이 빠집니다. 두 번째, 등받이 없는 의자에 앉기. 소파에 푹 파묻혀 있으면 배에 힘이 풀립니다. 하지만 등받이 없는 의자에 앉으면 자연스럽게 허리를 세우게 되고 복부 근육을 계속 사용하게 됩니다. 앉아있는 시간 동안 계속 코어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뱃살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밥 먹고 양치질 바로 하기. 식사 후 양치를 바로 하면 군것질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중년 이후에는 야식이 뱃살의 가장 큰 적입니다. 양치했으니 이제 안 먹어야겠다라는 신호를 몸에 익히면 저녁 늦게 먹는 습관을 끊기 쉬워집니다. 네 번째, 평소보다 천천히 걷기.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알지만 헬스장 가기는 귀찮죠? 그렇다면 걷는 속도를 이십 퍼센트만 줄여보세요. 천천히 걸으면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 복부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. 특히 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걷는 느낌으로 걸으면 뱃살을 자연스럽게 태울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몸을 비틀면서 물 마시기. 물 마실 때 그냥 마시지 말고 좌우로 허리를 비틀면서 마셔보세요. 이 작은 동작이 복부 근육을 활성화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지방 분해에도 도움이 됩니다. 하루 여덟 잔의 물을 이렇게 마시면 무려 백 회 이상의 허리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뱃살 마사지로 지방 분해 촉진하기. 배를 만지면 차갑게 느껴지시나요? 뱃살이 차가운 이유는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지방이 쉽게 쌓이기 때문입니다. 손을 따뜻하게 비빈 후 배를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삼 분간 마사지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지방이 분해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. 특히 자기 전에 배를 마사지하면 다음날 아침 복부가 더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뱃살 운동. 운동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앉아서 할 수 있는 초간단 동작 알려드릴게요. 의자에 앉아 배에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펴세요. 양손을 배에 살짝 올린 후 복부에 힘을 주면서 배를 앞으로 밀었다가 집어넣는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
허리를 살짝 좌우로 돌려주면서 근육을 자극합니다. 한쪽 다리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하면 복부와 허벅지 근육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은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업무 중에도 할 수 있어 부담 없이 뱃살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뱃살 빼는 방법 어렵지 않죠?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은 확실히 변합니다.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